니스의 <clears throat> 샤갈 미술관입니다. 전에도 얘기하면 한 적 있지만 이제 샤갈이 염소에는 게 유태인을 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림 자체도 뭐 사실 뭐 구도도 엉망이고 뭐 인상파도 아니고 이 양반은 소묘의 기본도 잘 안 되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맨날 하는 말이 내 그림을 분석하지 말래. 그냥 봐래. 그냥 이 말을 다르게 얘기하면 그냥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비싼 값에 사라 이거지. 유태인들 보고. 실제 이제 이 사람 나중에 <coughs> 말년에는 다 제자가 그리는데 왜 그러냐면 이 사람 나중에 그 뉴욕 가서 약간 정치인 같은 활동을 좀 합니다. 그래서 말년에 그런 정치 활동도 하고 <coughs> 유태인 활동하고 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대작을 그리냐고. 보통 큰 그림 그리는데 1년 넘게 그리는데 막판에 이런 그림을 막 수십 개 그립니다. 예, 그건 뭐 다 제자가 그렸다는 뜻이지. 그래서 이제 크게 그리려면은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격자를 나누죠. <coughs> 이 스케치를 쫓겨나 해가지고 격자를 나눠가지고 <clears throat> 요 하나하나를 이제 크게 이제 뭐 B4보다 훨씬 큰 용지에 그려서 붙이는 거죠. 이래 해야 이제 큰 그림을 <clears throat> 완성할 수 있는데 이거는 뭐 중세 시대부터 하던 방법이라 지금도 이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뭐 맨날 분석하지 말란데 <coughs> 분석하지 말라는데 그래서 자기가 이제 성경 그림을 그냥 대놓고 그린 거죠. 이것도 뭐 아담을 뭐 아래 위에 그려보고 뭐 태양은 저거 말하는 신이고, 그림 진짜 못 그린다 솔직히. 어? <clears throat> 색깔은 뭐 이런 색깔은 뭐 초등학생도 쓸 수 있는 색깔이고 유태인 아니었으면 이렇게 유명해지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자기가 스탈린 시대 때 끌려갔다 이거야. 끌려가가지고 야, 니는 왜 초록하고 파랑만 쓰냐 이러면서 그래서 막 자기가 이렇게 그거 했다면서 <clears throat> 신문 받았다면서. 그래서 사실 그때 당시에는 진짜 진짜 스탈린주의는 미친 놈들이지 진짜. 뭐 아무리 이론이 좋으면 뭐해. 그 어떤 막시즘의 큰 뜻이 그 구급 공무원까지 전달이 되겠냐고. 그러니까 진짜 스탈린 이런 놈들이 진짜 진짜 세상을 망친 거지. 이건 이제 화장실 타일 같은 타일입니다. 타일. 요거는 스테인리스, 이건 좀, 그래. 약간 스테인리스를 좋아해가지고, 나중에 저 피카소도 그렇고, 마티즈도 그렇고, 이 꼬따지루에 모여 살게 되는 거죠. 나중에는 막 작품, 공동 작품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 <clears throat> 똑같은 작품 계속 그리죠. 이거는 이제 그거지. 처음으로 이제 그거로 자기와 닮은 인간을 만드는, 인간이 이제 사람을 처음 만드는 그거죠. 제네시스 초창기에 이제 인간을 만들었다 이거죠. 신이 자신의 모습을 본따서 인간을 만들었다. 그래 뭐 나중에 판화도 하죠. 판화가 좋거든. 찍어내면 영원 무한정 그림을 찍을 수 있잖아요. 이거는 뭐 이건 좀 몰라, 뭔지 모르겠다. 이게 이제 판화네요. 판화. 판화는 순간순간 계속 그림을 바꿀 수 있잖아요. 조각을 자꾸 조각을 바꿔가지고. 뭐라 했는데 모르겠다. 아, 나의 기쁨은 너의 기쁨 뭐 이런 건갑다. 헝가리인 아내한테. 라고 그때 이제 내가 구글 번역기로 해서 했던 것 같은데, 너의 기쁨은 나의 기쁨 뭐 이런 걸까 아마. 이게 이제 색깔방이 있어요. 또 빨간 방에 가면 빨간 그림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부인 죽고 돈 많은 이제 지원하는 첫 번째 부인이 죽고, 근데 미국에 오죠. 미국에. 미국 와서 정치 활동 좀 하다가 다시 이제 말년에는 이제 그림 작업을 했다 뭐 이런 건데. 그래서 그 뭐 결혼의 손녀에게 축복이다. 그래. 그래 주로 뭐 이제 그 그림 보면 뭐 주로 뭐 자기가 낳아놓고 잘 살았다 이런 내용이지. 염소는 항상 나오고. 빨간 방은 주로 자기 스토리인갑다. 결혼, 자기가 좋아했던 여자들 뭐 이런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다. 그래서 뭐 사실 뭐 이거는 뭐, 그래 맞다. 그냥 니스에서 막판에 쉴라 했는데 나중에 뭐 이상한 뭐 에즈인가 그 간다고 많이 걸어가지고 아무튼 뭐 하여튼 그랬습니다. 니스 여행이 그렇게 쉬운 여행이 아니었어.